와, 오딘 가서 할게요. 오딘. 오딘. 아, 얘는 전설, 아, 그 뭐야, 탈거 다음에 아바타를 갈게요. 탈거 다음에 아바타. 일단 한번 죽자. 좋고. 호! 아, 제자리 뭐 할까 그랬나? 아니다, 아니다. 아까랑 좀 다르게. 아까랑 좀 다르게. 좀 다르게. 아, 제발 끝내자, 진짜. 아, 씨. 아니, 무슨 소리고. 뭘 어디 가도 못 뽑아. 야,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와, 진짜 제발 좀 뜨자. 아, 볼 거 없이 바로 가겠습니다. 아, 자동합성. 일단, 오늘의 운세. 아, 오늘의 운세. 나쁘지 않다. 어, 한 개. 오케이. 뭐고? 두 개. 어, 네 개인데? 아, 두 개 성공하고. 이거 실패. 좋다. 이거 진짜 실패. 제발. 실패? 실패. 이거 실패. 재물. 빡. 그렇지. 됐다. 지금이다. 제발. 합성. 와, 씨. 제발 가자. 와, 재물 쓸 거 다 썼다. 재물 들어갔다. 진짜. 죽었고. 어? 용재물도 들어갔고. 이제 나올 때 되지 않았냐고. 진짜. 나한테는 진짜 한번 줄 때 되지 않았나, 이거. 이거. 아, 제발 한번 주자. 갑니다. 제발. 3, 2, 1. 아, 제발 나온나. 제발. 제발. 아, 씨. 와. 장판 깔겠노. 제발. 아, 제발. 아. 재물. 아, 제발 좀 뜨라, 진짜. 아. 좋고. 어, 좋고. 잘 돼가고 있다, 지금. 하나도 안 뜨고 있다, 지금. 아씨. 아. 뜰까? 아, 이거 뜰까, 진짜. 아, 이 진짜 뜰까? 아, 한 번만 더 줄까? 그래서 무복 몇 번 나왔노? 아, 무복이 아니네. 아, 제발.
아, 진짜 한 번만 뜨자. 아씨. 가자. 몰라, 씨. 제발. <laughs> 진짜 제발. 와, 진짜 한 번만 뜨자, 한 번만. 와, 진짜 니마. 와, 이거 한 번 뜰 때 되지 않았나? 제발, 제발. 아, 진짜 빕니다. 제발. 아, 제발 뜨자. 일단 난 소리 다 끔. 일단 소리 다 껐다. 눈 가렸. 씨발, 떴다! 떴다, 떴다! 야, 떴다! 와, 떴다! 와, 떴다, 떴다! 델링크 떴다, 떴다! 씨발! 아, 씨발, 진짜 제발. 떴다, 드디어 떴다. 오, 진짜. 오, 진짜. 어, 조제야, 떴다, 진짜 떴다, 조제야. 조제야, 떴다. 어, 씨, 조제야, 떴다, 씨. 떴다, 떴다, 떴다. 어, 떴다. 씨, 저기요, 님들 떴어요, 떴어요. 아씨, 눈물 나온다. 와, 떴다, 떴다. 와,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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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와, 떴다! 떴어요, 님들아. 와, 님들아, 떴어요. 진짜 떴어요, 님들아. 와, 저 진짜 뽑았어요. 와, 와, 진짜 뽑았다. 와, 씨, 진짜. 카카오님 감사합니다. 아, 씨, 카카오 회장님 이름이 뭐지? 아, 감사합니다. 아, 씨, 저 오딘 사장님 누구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에게 이런 행운을 주시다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씨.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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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구요. 너무 좋구요. 너무 좋구요. 와, 진짜 뽑았어요. 진짜, 와, 진짜, 진짜 감격스럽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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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님들아, 뽑았어요. 전 진짜 뽑았다니까요. 아, 와, 진짜, 진짜. 이제, 와, 이제 나 그거, 와, 이제 저, 이제, 와, 벗어나요, 이제. 델링그 뽑았습니다. 이거 뭐야, 근데. 와, 이거 뭐야, 근데. 와, 1티어. 제가 뭐 프로. 어? 치명타 데미지 15%. 와, 씨. 진짜 뽑았습니다, 진짜. <laughs> 김의 장아, 무슨 소리가. 이제 시작이다, 이제. 이제 시작이다.
와, 진짜 뽑았습니다. 뽑았습니다. 님들. 와, 근데 이거 이제 2승, 이제 2승. 와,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너무 기분 좋고. 와, 근데 진짜 나 눈물 날 것 같아, 진짜.